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모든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노아는 내가 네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혀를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한 쌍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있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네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그것이 노아 내게 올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에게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 어, 거기는 소돔 땅이 멸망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소돔 땅이 얼마나 타락을 했는지 하나님이 소돔 땅을 멸망하기로 계획하시고 십구 장에서 하늘에서 유황이, 유황불이 비가 오듯 쏟아져서 다 타 죽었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소돔 땅이 이렇게 멸망하기 전에 사실은 십팔 장에서 하나님의 사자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아브라함에게 그것을 귀뜸해 주죠. 아브라함이 자기 조카 롯이 거기에 있는 것을 알고 그 조카 롯을 살리기 위해서 소돔 땅을 멸망시키지 않으면 안 되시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의인들을 악인들과 함께 멸망시키시겠습니까? 그 땅에 오십 명 의인이 있으면 멸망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시작해서 기도했는데 아무리 찾아봐도 오십 명이 안 된대요. 사십오 명이면 어떨까요? 사십 명이면 어떨까요? 삼십 명은요? 이십 명은요? 나중에는 열 명만 있어도 되겠습니까? 그래요. 열 명만 있어도 멸하지 아니하겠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찾아보니까 열 명이 안 됐습니다. 결국 소돔 땅은 의인 열 명이 없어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길이 없었고 유황불이 쏟아져서 모든 사람들이 다 불에 타 죽는 그러한 심판, 멸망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의인이 늘어나는 시대가 아니라 죄인이 늘어나는 시대, 정말 의인이라고 찾아보기 어려운 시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들이 아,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하는 이 땅이 되지 않도록 우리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나님이 은혜로 허락해 주신 믿음의 의를 잘 관리하고 유지해서 이 땅의 심판을 조금 더 연장하고 미루면서 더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로 이끌어올 수 있는 역할을 우리가 감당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하는 시대. 멸망한다고 하는 것 참 어, 비참한 일이고 안타까운 일이긴 합니다. 그런데 어쩌면 이렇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 그 속에 담겨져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심판하신다고 하는 얘기는 왜 우리를, 에, 이 땅을 심판하시느냐? 죄인, 사람들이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어, 복을 주셔서 이 땅을 잘 다스리라고 하는 그러한 은혜를, 그 사명을 주셨잖아요. 그런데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자신을 지키지 못함으로 자신도 망하고 그 땅도 함께 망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십칠 절에 보니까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하고 말씀합니다. 아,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게 할 것이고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어, 사람뿐 아니라 사람이 잘 다스려야 되는 모든 동물들, 짐승들까지도 다 죽게 되는 그러한 멸절의 에, 그 심판을 받게 됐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근데 왜 이런 일이 있을 수밖에 없었고 왜 이래야만 하는가, 안타까운 일입니다만 어쩌면 이 가운데 하나님의 새로운 계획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시는 이유는 혜원이하고 혜린이도 쫑알쫑알하지 말고 여기를 봐야 돼요. 여기 보세요. 쫑알쫑알하지 말고. 어, 하나님의 심판에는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땅에, 소돔 땅에 의인 열 명이 없어서 어, 심판할 수밖에 없다고 어, 판단을 하셨는데 어, 의, 악인이 많고 죄인이 많고 의인이 자꾸 줄, 줄어드는 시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 한국 교회의 현실을 바라볼 때에 교회가 자꾸 작아지는 시대, 교인들이 자꾸 줄어들고 교회를 떠나가는 시대, 아니 믿음의 사람들마저도 그 믿음을 저버리고 세상으로 팔려가는 시대, 점점 줄어들어서 정말 한국 땅에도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하는 일이 생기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잘 듣고 이 경고의 메시지를 잘 이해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이유는 아, 지금 믿고 있는 사람들이 믿음을 잃어버리는 일이 생기기 전에 자꾸 세상에 악한 영향을 받아서 믿음에서 벗어나는, 믿음에서 떠나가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 이 시대에, 의인들이 줄어들고 있는 시대에 어쩌면 하나님은 빨리 심판하셔서 그 사람들이 죄인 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의 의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빨리 심판하실 수도 있다고 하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심판은 어쩌면 구원하시기 위한 은혜의 도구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가족들의 믿음이 점점 견고해지고 그 믿음이 점점 성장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아니면 자꾸 흐트러지고 세상에 나가서 살아가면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믿음을 잃어버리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까? 이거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아직 말 잘 들을 때, 아직 교회 안에 나오고 아직은 믿음 안에 서려고 하고 있을 때 주님이 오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기도도 우리가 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그러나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가 또 주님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라고 하는 기도도 해야 되겠습니다만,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심판과 이런 것들은 아, 더 많은 사람들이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노아의 시대에는 노아와 그 가족들 외에는 하나님 앞에 관심을 가지는 이들이 없었어요. 발달된 세상의 문화에 빠져들어갔고 자꾸 그 분위기에 휩싸이면서 믿는 사람들마저도 자꾸 하나님을 떠나가는 일들이 생겨날 때에 하나님은 더 이상은 안 되겠다. 노아와 그 가족마저도 그들의 그 세속적인 부분에 침몰되기 전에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을 심판하시기로 계획하셨고 그 일을 실행하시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심판하신다고 하시는 것은 어쩌면 그런 모습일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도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가까이 오고 있음을 저는 믿습니다. 이것은 제 믿음 때문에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더욱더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의 초림, 첫 번째 이 땅에 오신 것은 할 수만 있으면 더 많은 사람들을 건져내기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구원의 복음을 가지고 오셨다고 한다면, 이제 하늘에 올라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다시 오실 텐데 두 번째 우리들에게 오실 때는 우리를 심판하시기 위해서, 양과 염소를 구별하시기 위해서 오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주님의 오심이 어쩌면 한 사람이라도 더 떨어지지 않기, 않게 하기 위해서 빨리 오실 수도 있어요. 물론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시기 위해서 조금 더 기다리실 수도 있습니다만 그때와 시는 알 수 없지만 주님은 분명히 오신다고 하셨고, 우리는 세상의 환경을 바라보면서 그때가 가까이 오고 있다고 하는 것을 피부로 느낄 때가 참 많습니다. 어쩌면 사람이 이렇게 악할 수가 있을까? 어쩌면 아, 이 돌아가는 세상의 환경과 여건들이 아, 정말 마지막 때라고 말세라고 모두 다 입을 열어서 말할 수 있을 만큼 그런 시대로 변해가고 있는 이때에 주님의 오심이 가까워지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우리는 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의 오심이 오, 아, 가까이 오고 있는 이때에 주님의 오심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겠습니다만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고 사모하는 마음 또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어쨌거나 아, 안타까운 건 사실이에요. 조금 더 이 땅에서 안락하고 평안한 삶을 누리고 싶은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한 이 말씀대로 분명히 오실 것이고요. 하나님의 심판의 때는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뭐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라고 하는 것은 믿음으로 이 땅에서 구원받아 하나님 백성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저 천국을 누리게 될 것이고, 또 마지막 그때에 그 땅에, 그 하나님의 나라의 새로운 땅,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누리게 될 것을 믿는 것이 믿음인 거예요. 믿음은 구원을 믿는 것이 믿음인데, 이 구원을 믿는 믿음이 가능하려면 심판을 믿는 믿음도 있어야 된다는 거죠. 심판이 없다면 구원이 의미가 없습니다. 이 땅이 멸망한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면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이 그렇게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 살만하지 않습니까? 그대로 쭉 살아도 문제 없을 것 같지 않습니까? 나름 양심을 지키고 선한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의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구원받게 된다고 한 사실이에요. 우리는 구원을 믿으면서 동시에 심판도 믿어야 된다고 한 사실입니다. 심판이 없다면 구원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구원받을 자들에게 심판이 공감돼야 되고 느껴져야 되고 심판이 있다고 하는 사실들을 확실히 믿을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종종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의 믿음은요, 복을 받느냐 안 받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 죽지 않고 살 것이고, 우리가 믿음이 없으면 옆에 사람이 살아나는 그 시간에 나는 죽음을 경험할 수밖에 없고 영원한 심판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심판을 믿는 믿음, 그리고 그 심판 가운데서 우리가 믿음하는 믿음으로 건짐받을 수 있다고 하는 믿음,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쨌든 심판은 있을 것입니다. 모두가 다 어, 멸망당하는 그러한 일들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두가 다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그 현실 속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희망을 주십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라고 말씀하셔요.
모두가 다 물에 잠겨지고 심판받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의롭게 살고 있는 노아에게, 하나님이 은혜로 베풀어준 그 믿음을 유지하고 지키고 있는 노아에게 내가 언약을 주겠다, 언약을 세우겠다고 말씀하셔요. 성경에 언약이라고 하는 말씀들이 여러 군데 나오는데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실 때는 너에게 후손을 주겠다, 너에게 복을 주겠다, 너에게 이 땅을 주겠다, 이런 언약을 하셨어요. 그대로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노아에게 언약을 세우실 때는 온 땅이 다 물에 잠겨서 숨쉬는 모든 생명들이 죽음을 당할 그때에 너와 네 가족들은 건져주겠다, 살려주겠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대로, 이 언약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을 믿는 믿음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언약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언약의 주체이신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셨고 우리를 위해 구원을 완성하셨으며 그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내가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을 믿는 모든 이들에게 마지막 때에 구원받는 은혜가 임하게 될 것을 믿는 거예요. 이게 왜 우리가 믿을 수 있냐면 약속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이 언약의 말씀을 주셨고 언약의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언약의 축복을 붙잡고 이 험한 시대를 살아갈 수 있고 험한 시대가 다 멸망당하는 그때에도 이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된다고 하는 사실을 잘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다고 하는 언약을 주셨는데 이 구원의 언약이 어디에서 실현되느냐, 어디에서 일어나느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오늘 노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죠. 방주로 들어가라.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구원해 주시겠다고. 그런데 어디에 있을 때? 방주로 들어갈 때. 온 땅이 다 물에 잠기는 그때에 물속에서는 구원받을 수 없잖아요. 그러나 물 위에 떠오를 수 있는 방주를 준비하고 그 방주로 들어가는 이들에게는 구원을 약속해 주셨다고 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방주에 들어가야 됩니다. 요 앞부분의 본문에서 지난주에도 봤는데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안팎에 칠하라고 방주를 만들라고 하는 명령을 노아가 받습니다. 이 방주를 만드는 기간이 무려 백이십 년이나 걸렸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백이십 년 후에 있을 멸망을 선포하신 하나님께서 열심히 준비해서 방주를 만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자기의 노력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에게 이 방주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까지도 구체적인 설계도까지, 어, 길이는 어떻고 폭은 어떻고 높이는 어떻고 그, 어, 배 안에는 삼 층으로 만들고 창문은 위쪽에 내고 옆에다 들어가는 출입문을 만들고 키를 만들거나 방향키를 만들거나 무슨 동력을 만들거나 그런 건 없었어요. 그냥 떠있기만 하면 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화려하지 않지만 소박하지만 그러나 많은 생명들을 품을 수 있는 방주를 만들라고 했고, 그 방주를 만든 노아가 그 방주를 통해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고 하는 말은 물이 침범하지 못하는, 물이 나무로 만든 거니까 나무 이음새에 역청을 발라서 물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역할을 하잖아요. 세상의 심판의 물결들이, 멸망의 물결들이 넘쳐 들어오지 않기를 위해서 역청을 바르라, 그렇게 말씀하고요. 역청을 발라서 방주를 만든 노아와 그 가족들은 이 방주를 통해서 구원받게 되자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아, 방주로 들어가라고 하는 이 음성을 잘 들어야 되고요. 방주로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한 믿음의 방주를 잘 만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방주를 만들어야 돼요. 물론 우리에게 믿음의 선물을 하나님께서 주셨지만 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이 믿음이 세속과 타협하지 않기 위해서, 이 믿음이 세상에 침범당하지 않기 위해서, 이 믿음이 잃어버려지고 어, 어, 빠져나가지 않기를 위해서 방주를 잘 만들어야 되는데, 역청을 바르라고 하신 것처럼 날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삶에 보혈을 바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르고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하고 예수님을 자꾸 부르면서 우리의 믿음의 역청을 바르는 것과 같은 역할들을 우리는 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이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주님이 나를 보호하십니다. 주님이 나를 살리십니다. 라고 하는 역청 바르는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 고백되어져야 될 것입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당신도 교회 다녀? 내가 가만히 안 둘 거야. 이러면서 우리를 넘보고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세력들이 이 땅에는 너무나도 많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쓰러지지 않기 위해서, 아, 넘실거리는 세상의 물결에 빠져들어가지 않기 위해서 역청을 바르고 방주를 굳게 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방주를 잘 만들어 놓고 그 안에 온전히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 믿음 안에 있어야 구원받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있지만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이 방주 안에 있어야 가능한 거예요. 요즘은 자유로운 시대입니다. 다 자기가 알아서 하는 시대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래가지고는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가운데 성취되기는 어렵습니다. 때로는 구속받는 것 같고 때로는 제약이 많은 것 같지만 방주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만 이 험한 시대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방주를 잘 만드시고 방주 안에 들어가서 여러분의 영원한 생명을 보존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방주를 만드셨습니까? 방주 안에 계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들어갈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걸 누가 만들었습니까? 노아가 만들었습니다. 물론 가족들이 함께 만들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가족들, 어, 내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로 들어가는 거예요. 너만 살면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의 가족들 중에 아직 방주로 들어오지 않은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과 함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만 살면 되는 게 아니에요. 나는 구원받고 그들은 심판당하고 멸망당한다고 하는 것 너무나 아쉬운 일 아닙니까? 그래서 함께라고 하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이 방주 안에 함께 들어갈 사람들을 꼽아보고 그들을 위해서 정말 간절히 기도하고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말씀을 쭉 보면서 이 다음에 나온 말씀과 함께 연결해 보면서 그래, 아들과 아내와 며느리 나하고 친하니까 내 가까운 가족이니까 설명하고 얘기하면 알아듣고 들어올 수 있을 거야. 가능한 얘기예요. 그런데요, 이 조금만 넘어가면 조금만 넘어가면 어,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요. 내가 방주로 들어가자고 하는데 그 얘기가 안 들릴 수도 있어요. 아까 창세기 십구 장에 소돔 땅이 멸망했던 얘기를 했잖아요. 소돔 땅이 멸망할 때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롯에게 알려줍니다. 같이 도망갈 사람은 또 없냐? 그랬더니 아내와 두 딸 외에 두 딸과 정혼한 사위감들이 있었어요. 그 사위감들을 급하게 불러서 이 땅에 유황불이 쏟아진대. 빨리 산으로 도망가야 살 수 있대라고 전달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했죠? 성경에 보니까 농담하지 마세요. 이렇게 편안한데, 이렇게 행복한데, 이렇게 살기 좋은데 무슨 유황불이 쏟아지고 무슨 멸망이 있습니까? 심판은 무슨 심판이에요? 롯이 간곡하게 얘기하는 그 소리를 농담처럼 여기고 듣지 않았던 거예요. 안 듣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나 안 듣는다고 해서 포기할 수 없는 것이 이 구원의 복음인 거예요. 여러분, 다음에 십구 절에 보니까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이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아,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 뿐만 아니라 짐승들도 방주로 이끌어들이라는 거예요. 이십 절에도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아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함께라고 하는 단어 속에 가족뿐만 아니라 짐승들까지 포함되어져 있어요. 가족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족은 그래도 설득할 수 있었다고 쳐요. 그런데 짐승들을 어떻게 설득하고 방주로 드릴까? 한번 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자, 비둘기 너 들어가. 그런데 비둘기가 저도 더 놀다 올게요. 말 안 들으면.
두 마리씩 들어와야 돼요. 암수 한 쌍이 돼서. 근데 남자들끼리 들어와. 이거 어떻게, 어떻게 말려야 될까요? 노아의 말을 잘 들을까요? 이 말씀을 보면서 십구 절에 보면 방주로 이끌어들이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이끌어들이려고 애를 많이 썼을지도 모르겠어요. 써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사람은 말을 듣, 듣는 사람이 있지만 이 짐승들 어떻게 말을 듣게 하고 끌어들일까 걱정이 앞섰습니다. 그런데 이십 절을 보는 순간 아, 그렇구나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내게로 나아오리니. 이 사이에는 이끌어들이라고 하는 말씀과 내게로 나아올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 사이에는 뭐가 있을까요? 노아가 이들을 한 쌍씩 이끌어들이기 위해서 다 다니면서 끌어들이고 힘들게 해야 되는 수고가 있는데 그 수고를 해도 아마 가능하지 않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십 절에 보니까 순서대로 종류대로 알아서 그렇게 나아오겠다고. 이 속에는 노아가 이끌어들이겠다고 하는 생각과 하나님이 내게로 나아오리라고 하는 말씀 사이에는 하나님의 개입과 간섭이 분명히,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권면해도 우리가 얘기해도 농담하지 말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아이, 너 당신이나 믿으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말 안 듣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는 그들을 포기하지 않고 그래도 하나님이 그들을 이끌어들이라고 하셨으니 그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할 때, 나는 이 방주로 들어가서 구원받는데 구원받지 못하고 물에 빠져 멸망당할 그들의 영혼을 안타깝게 생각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내가 이끌어들일 수 있는 능력은 없지만 그들이 자기 발로 나아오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무튼 나도 그렇고 그들도 그렇고 방주로 들어가는 사람만 살 것입니다. 방주로 들어가는 사람만 멸망의 자리에서 건짐받을 수 있을 것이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때에 살아남을 수 있을 것입니다. 방주로 들어가십시오. 방주로 이끌어들이도록 노력하십시오. 그런데 쉽지 않지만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그들이 걸어나와, 걸어나와서 이 방주 안에 들어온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그 영혼들을 주님께 맡겨드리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방주 안에 들어가서 그 생명을 보존하게 되는 일들이 우리에게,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이웃들에게 일어날 수 있기를 위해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일이 바로 이것입니다. 방주를 잘 만들고 내가 먼저 방주에 들어가고 또 다른 사람들이 방주에 들어올 수 있도록 그렇게 힘쓰는 삶을 우리는 살아내야만 하는 것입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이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방주를 만드는 일도 하나님이 지시하시는 대로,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만들었어요.
방주 안에 들어오라고 하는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며 들어갔고 이끌어들이라고 하는 말씀을 그대로 순종해서 해봤더니, 순종했더니 들여지는 거예요. 내가 내 힘으로 이끌어들이는 일은 가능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해서 그들을 이끌어들이기로 기도하면서 감당하고자 할 때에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방주를 지어 구원받는 일, 방주에 들어가고 방주에 다른 사람, 다른 영혼들을 이끌어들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할 때에 가능한 일이라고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이 될 때에 우리의 믿음은 방주 안에서 보호받는 믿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외면하고 하나님 말씀을 내려놓고 내 뜻대로 내 지식으로 내 능력으로 감당하려고 할 때 그 믿음은 파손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는 믿음이 될 때 그 믿음은 승리하는 믿음, 살아남을 수 있게 하는 믿음이 분명히 될 것입니다. 내 주변 사람들을 방주 안으로 이끌어들여야 되는데 이건 역시 아무리 생각해봐도 따져봐도 내 계산해봐도 가능하지 않은 거예요. 내가 삼십 년 살아봤는데 사십 년 살아봤는데 내 말을 한 번도 들은 적이 없는 남편을 어떻게 구원할까 막막한데, 그런데 하나님은 이끌어들이라고 하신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끌어 드려야 될 것입니다. 하라고 하셨으니까 어찌하든 어떤 방법을 다해서도 이끌어 드릴 수 있도록 해야 돼요. 근데 내 힘으로 되는 건 아니에요. 주님께 맡겨드리고 그 일을 계속해서 노력할 때 어느 날 나도 당신 따라서 교회 가면 안 될까? 이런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불가능합니까? 아직도 이 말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에 순종하기가 어려우십니까? 우리는 그냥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 나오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교회 나오기로 옛날부터 계획돼서 작정하고 나오셨어요? 어쩌다 보니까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이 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나뿐만 아니라 내 가족들과 이웃들이 하나님 앞에 서서 방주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노력해야 될까? 내가 먼저 하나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순종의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 순종의 믿음 가운데에 말씀하신 대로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는 그 믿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실 것입니다. 손을 뻗었더니 홍해바다가 갈라지잖아요. 반석을 쳤더니 쪼개져서 물이 솟아나잖아요. 안 될 것 같은데 불가능한 일인데 순종하면 되어지는 일들이 성경에는 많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순종의 믿음으로 그 걸음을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디시기 바랍니다. 여리고성을 육 일 동안 돌았는데 꿈쩍도 안 했는데 칠 일째 일곱 번 도니까 무너지잖아요. 나아만 장군이 요단강물에 여섯 번 들어갔다 나왔는데 아무 변화가 없었는데 일곱 번 들어갔다 나오니까 문둥병이 나았잖아요. 될 줄로 믿고 계속 가는 거예요. 한 걸음 한 걸음 일곱 걸음을 채울 때까지, 일곱 바퀴를 다 돌 때까지, 일곱 번 물에 들어갔다 나올 그 순간까지 다 이루어지는 그때까지 순종하면서, 앞이 캄캄하지만 여전히 순종하면서 그 길을 걸어갈 때에 우리는 주님의 구원이 이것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진행하며 순종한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이 무엇라고 말씀하시든지 이해가 되는 말씀이든지 납득이 가는 말씀이든지 안 가는 말씀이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은 대책이 있으신 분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순종하고 나가면 가능하게 될 거예요.
아멘.
결국 우리는 이렇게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주님이 요한계시록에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말씀이 이거예요. 내가 속히 오리라. 아직 준비가 안 됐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아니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고백하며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우리 이웃들 될 수 있도록 오늘 기도하며 순종의 걸음을 걸어가는, 그래서 방주를 준비하고 방주 안으로 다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오늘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